네, 라이브 567번째 시작하고요. 자, 오늘 라이브를 준비하느라고 하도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이번 라이브는 실시간이 아니고요. 제가 일단 미등록을 한 다음에 잘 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잘 되면은 바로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부터 오전 내내 지금 편집선회하고 업데이트하고 하느라고 오전 시간을 거의 다 잡아먹었거든요. 네. 자, 잘 되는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부터 이제 제가 라이브 총에 준비가 이제 말씀 오늘 이제 방송할 내용은 결국 지난번에도 아마 소개해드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부산 범일동의 토지 신탁 NPL 활용해서 50억 할인받고 매수한 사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바이벌하고 설명을 드리려고 한 건데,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차질이 생기는 바람에 이 노트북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게 모든 그 시스템 기능들이 다 초기화가 되는 바람에 다시 잡고 만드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고요. 네, 이제 앞으로는 뭐 끊김없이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403억, 그 403억이란 거는 감정가고요. 감정가 403억짜리 부동산을 이제 263억에 매수한 성공 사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감정평가는 중앙감정평가법인에서 새마을금고 총 13개가 의뢰해서 감평을 한 거고요. 이 토지 위치는 동구 범일동 부산 303-1번지 소지 토지입니다. 네, 정식으로 이제 감평받고 공매가 진행 중이었던 물건이죠. 여기 보시면은 토지 감정평가표라고 해서 403억 이렇게 표기가 돼 있죠. 자, 온비드 사이트에서 이제 이렇게 진행한다고 하는 공매 진행 상황에 대한 정보 알려드린 거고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온비드 사이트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PC나 휴대폰으로 보면은 느려요. 한 5초에서 10초 느린데, 그거는 휴대폰이나 여러분 PC가 잘못된 게 아니라 이 온비드 사이트 자체가 워낙 느리기 때문에 좀 늦게 로딩 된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 앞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공매가 진행되는 것들은 요 온비드 사이트에 모두 나와 있다. 네. 자, 부동산 입찰 공매 공고안이죠. 이렇게 공고안이 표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매 입찰을 하시려면 법원의 경매처럼 복잡한 게 아니라 온비드 사이트에서 내용 보시고 그냥 입찰 보증금 온비드 계좌에 넣고 입찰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본인의 컴퓨터에 공인인증서만 깔려 있으면은 입찰은 어디서든지 할 수 있고, 휴대용 요즘 공인인증서 받아갖고 할 수 있으니까 공매 입찰은 되게 간단합니다. 예, 보증금만 넣으면은 뭐 이것도 어려움 없이 바로 입찰 가능하죠. 일단 공매 입찰 공고안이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최저 입찰 가격 7회차에 멈췄는데, 이게 이제 313억이 뭐냐면은 자, 580억이라는 거는 이제 말하자면 호가, 예, 공매 시작 호가가 580억이고요. 당연히 입찰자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쭉 떨어지다가 네, 400, 한 380억, 420억 요 감정가 중간에도 입찰자가 안 나왔고 결국 313억 2,800만 원에 멈췄는데, 자, 정지가 된 이유 뭐냐? 여러분들이 공매 온비드 사이트에 보시다가 이렇게 공매가 정지된 게 보여요. 근데 정지된 이유는 뭐냐면 이 정지된 금액이 원금입니다. 보통 정지가 될 때는 원금하고 물론 이자까지 얹어서 정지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이제 공매 정지가는 대표적으로 대출 나간 원금 정도 플러스 알파 정도 된다. 그러니까 313억 2천만 원은 이 새마을금고가 최소한으로 양보한 금액입니다. 더 이상의 양보를 할 때는 원금의 손실이 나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는 양보한다. 요 금액에서 수익계약 가능하다. 입찰할 사람 붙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담보물 명세표라고 나오고 새마을금고는 제가 다 뺐고요. 총 13개 새마을금고에서 뭐 9억 9천, 53억, 33억 해갖고 쭉 보시면 왼쪽은 원금, 오른쪽은 이제 채권 최고액이라고 보시면 되는 우선수익 한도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310억이 원금이고요. 341억이 이제 채권 최고액 받을 수 있는 수익 최고 금액 받을 수 있는 범위가 340억. 네, 이렇게 표기가 돼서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맨 왼쪽에 금고명 해갖고 총 새마을금고 13개가 이제 돈을 서로 각출해서 n분의 1 해갖고 나간 거죠. 제일 많이 나간 데가 50억, 그 다음에 제일 적게 낸 데가 6억, 그래가지고 요거 다 합쳐서 310억의 대출 원금이 나간 겁니다. 자, 근데 저희가 합의를 받죠. 얼마에? 260억에. 260억의 합의를 보고 매수 요청서를 작년 4월 7일 날 발송을 했죠. 그래서 요거 가지고 저희 홍티 라운지에서 새마을금고 13개 금고 담당자분들 모시고 저희 홍티 라운지에서 협의도 하고요. 그 사진도 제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오늘 못 넣네. 다음에는 넣겠습니다. 그 사진 있는데 저희 홍티 라운지 모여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협의를 했습니다. 이 금액 할인해 주세요. 뭐 하면서 서로 얘기를 주고받고 합의점을 찾아서 결국 260억에 하기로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탁사하고 수의계약을 맺게 됐죠. 어차피 신탁사는 한국투자부동산 신탁은 은행에서 계약하세요. 그럼 계약하는 겁니다. 얘네들은 명의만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채권은행에서 계약하세요라고 하면 그냥 계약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뭐 거부할 수 있는 그런 권리는 없습니다. 그냥 하라 그러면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신탁사가 일단 그 법적으로 소유주기 때문에 신탁사하고 계약을 맺은 거죠. 아이고, 이게 아니다. 네. 그래서 부동산 매매계약 보시면 263억에 매매 완료됐죠? 예, 여기 보시면 263억이라는 건 세금 때문에 원래 260억이고 세금 플러스 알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외한 거. 그래서 그 당해세, 국세, 뭐 재산세 밀린 것 때문에 요거 합해갖고 263억에 최종 매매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소유권 이전 완료가 됐죠? 예, 소유권 이전 완료까지 됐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기 체납세금 있잖아요. 예, 체납세금도 네, 아이고. 네, 이거는 이전 거네. 여기 체납세금이 보시면은 당사 접수 보전 처분 현황이라고 나오잖아요. 위에 보시면 1, 2, 3, 4, 5번은 우선세입니다. 이거는 먼저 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세금이 아마 2억 5,700만 원인데 저 세금은 낙찰자가 납부하는 걸로. 근데 요 금액이 원래 이제 합의되는 전체 할인되는 금액에서 이 세금까지 포함해가지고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최저 입찰가가 313억이었잖아요. 거기서 50억 깎아서 263억에 세금 플러스 거기엔 세금 다시 포함해갖고 263억으로 세금까지 모든 거 마무리한다라고 해서 계약서를 쓴 거고요. 중요한 건 밑에 9개에 대한 가압류가 있죠. 채권 가압류. 많은 분들이 이 채권 가압류 별지의 목록에 입찰하려면 요걸 봐야 되거든요. 요 목록을 보고서 야, 이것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니야? 불안한 거 아니야? 예, 천만의 말씀. 요것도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에서 깔끔하게 문제 없다는 걸 안내해 드리고 문제가 없다는 걸 입증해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토지를 가져가신 분은 아주 깨끗한 부동산을 취득하셨죠. 네, 그래서 오늘의 핵심적인 내용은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 저희하고 진행하면 이렇게 보전 처분된 거 권리분석 다 해드리고요. 문제없이 만들어 드리고, 앞에 있는 재산세 같은 경우도 요것도 뭐 세금도 은행하고 서로 뭐 나눌 수도 있고 하는 건데 워낙 금액을 50억이나 할인해 줬기 때문에 요 세금까지 포함해 갖고 그냥 50억 할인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뭐 세금을 떠안는 게 아니라 313억에서 그냥 세금 다 포함해 갖고 50억 할인 받은 거기 때문에 50억 할인이 맞죠. 최저가가 313억이었으니까요. 수익약가가. 그런데 263억으로 맞췄으니까 50억 할인된 게 맞겠죠. 자, 저희하고 진행하면은 이렇게 보존 처분된 거 마무리할 수 있고요. 깔끔하게 해드릴 수 있다. 신탁 관련된 부동산 물건을 점 찍어두신 분, 또는 내가 연체가 돼갖고 지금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은행에서 통보가 오고 지금 뭐 이런 분들, 이런 채무자 또는 소유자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방법을 안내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내일 새벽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잠깐만. 이거를 끊어야 되는데 끊는 거를 모르네. 끊는 거를. <laughs> 잠깐만요. 아. 아유. 야, 참 이게 안 하다 보니까 갑자기 하다 보니까.